정말 그랜드한, 그랜드한 배심 재판이 지금 이루어지는 거예요. 이재명은 지난 수년 동안에 그 거짓말 범죄라고 하는 것에 시달려 왔어요. 거기에 대해서 내일 모레 국민들의 재판이 있는 겁니다. 국민 배심제. 정말 그랜드한, 그랜드한 배심 재판이 지금 이루어지는 거예요. 이루어, 유월 삼일 날 이루어지는 겁니다. 그런데 거기 앞두고 열세 명의 대법관들이 앉아가지고 이재명을 재판한다? 그런데 어, 이건 무죄가 맞아. 차라리 판결로서 제도화하는 게 좋겠어 라고 이재명의 손을 또 들어준다? 온 오천만 명이 준비 중인데 무슨 대법관이 나서서 앞에서 길에 서가지고 얼쩡거린다는 얘기냐. 빼라. 빨리 차 빼라. 동차는. 오천만 명이 그날 재판하는 날이다.